저한테 하루에 걸려오는 상담 문의의 전화와 뭐 이메일을 합한다라고 하면요, 한 삼십 건에서 사십 건 정도의 신규 문의가 들어옵니다. 네, 물론 저희를 너무나 좋아해 주시고 너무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긴 한데, 저희가 이 모든 것을 다 커버하기에는 분명히 문제가 있어요. 네, 그래서 솔직히 한 삼, 사십 개가 들어오게 되면은 실제 제가 상담드릴 수 있는 개수는 한 다섯 개 정도. 네, 나머지는 뭐 전화 상담이나 이메일 답변 정도로 저희가 현재 마무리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상담을 받아보면은 좀 당황스러운 이제 문의들이 있어요. 첫 번째 가장 큰 거는 저희를 모르고 전화 주시는 거예요. 여기는 부동산이 아니에요. <laughs> 네, 그냥 와서 단순히 구경하고 가는 공간이 아닙니다. 건설회사고, 네, 설계사무소고 정확한 이제 사업장이기 때문에 최소한 이 건축가가 또 이 회사가 뭐 어떤 집을 짓고 누구고 어디에 위치해 있고 어떠한 스타일을 주로 짓는지 정도는 파악을 하고 오셔야 되는데, 아무런 정보 없이 심지어 상담하는 제가 누군지도 모르고 전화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어차피 상담이 안 돼요. 왜냐면은 이게 단순히 집을 보고 사고 파는 문제가 아니라 한 일 년이라는 장기 프로젝트잖아요. 네, 오랜 시간 동안 같이 호흡을 맞추고 설계를 하고 시공을 해야 되는데 최소한 내 집을 맡아줄 사람이 누군지도 모르고 상담을 한다는 거는요, 이거는 솔직히 저는 서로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상담을 주신 분들은 최소한 홈페이지는 보실 것, 그리고 된다고 하면은 저희가 어떤 집을 짓는지에 대한 걸 한번 검토해 주시고, 또 제가 사기꾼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누군지 정도는 알고 그 다음 문의를 주셔야지 다음 대화가 되는 거지, 아무런 정보 없이 그냥 부탁되고 평당 얼마라고 백날 물어보셔봤자 또 답변을 못 드려요. 네, 설계도조차 없는 상황에서 또 건축주님 머릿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뭐 얼마에 지어드리겠다 하는 것 자체가 사기이기 때문에 일단은 저희를 검토하고 그 다음 저희도 건축주님과 상담을 통해서 알아가는 과정을 겪은 다음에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서로 협의해가면서 집을 지어야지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